<clears throat> 여러분은 성전들 교회들 운영하게 되면은 그 성전 교회 지도자들이 정부 아니에요. 그런 바보 같은 소리 많이 돌리죠. 이상열 회장은 천사장, 이상열 회장은 교회로 운영하기 위해서 정부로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이런 엉터리 바보 같은 천일국 헌법 이해하지 못한 말을 하는 멍청이 들어봐요. 이상열 회장이든 이호택 회장이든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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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전 아래 있는 아버님 권한에 있는 지도자들은 천사장을 어떻게 천사장이에요? 정부 인원 아니잖아요. 천일국에서 정부는 천사장이에요. 교회들이 자기끼리 운영할 수, 교회들이 아벨권이에요. 교회들이 서로서로 다 같이 일하지 않지만 그래도 아벨권이에요. 정부는 천사장이에요. 어? 어떻게 이런 무식한, 어떻게 아버님 권한과 이대왕님 모신다고 하면서 이렇게 무식한 바보 같은 말 하냐? 에? 정부는 천사장. 성전 지도자들 누구도 한 성전 지도자도 없어요. 정부 운영하는 사람. 정부는 강제와 총기로 여러분 세금 훔쳐갈 수 있지. 이상열 회장, 이호택 회장, 뭐 누구누구 에리카 회장, 여러분 돈을 강제로 총들로 훔쳐갈 수 없어. 그렇죠? 생각, 무식한 바보 같은 소리를 듣고 휩쓸리면 여러분은 바보야. 천일국 헌법 이해 못하는 바보들이거든. 교회, 아버님 성전, 아버님 권한권 있는 교회들, 여러분 싫어해도 상관없어. 그 지도자 싫어해도 상관없어. 그분이 아버님 권한권 안에 있고, 3대 왕권은 같이 보호하고 같이 나오고 있으면 여러분 좋아하는 상관없어요. 그들이 아벨권이에요. 정부는 천사장. 정부. 어? 아벨권에 엉터리 된 내용들도 있을 수 있죠. 실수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죠. 그럼 그런 성전들 망하죠. 어? 어떤 성전들이 부정부패도 할 수 있죠. 그런 사람들이 망하죠. 왜? 투명하게 식구들이 그런 부정부패 발견하면 그 성전 떠나면 돼요. 그럼 걔네들 망해. 이거는 자유와 책임.
천일국에서 정부는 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천일국에서 우리도 정부도 있잖아요. 국회의원, 의회도 있고 하원도 있고 그놈들이 다 우리 노예들이죠. 그죠? 여러분은 무슨 교회 성전 <clears throat> 회장을 싫어하니까 그 사람 천사장, 너는 전 바보 같은 말하고 있지. 응? 교회 성전 쪽, 교회 쪽은 여러분 강제로 총기로 여러분 억지로 시킬 수 뭐 할 수 없어요. 응? 어떤 사람이 폭군처럼 행동하고 있으면 그 교회 떠나면 돼요. 자연적으로 그 사람이 망해. 응? 이거는 자유와 책임이지. 응? 바보 같은 감정적인 멍청한 천일국 헌법 이해하지 못한 바보 같은 말들 휩쓸리면 너가 바보지 그럼. 어떻게 그렇게 무식한지 몰라. 정부는 천사장. 여러분이 이대왕 말씀 듣고 한다고 말하지. 이대왕은 무슨 말해? 정부는 항상 천사장. 응? 그런 부분들에서 에? 여러분은 딴 성전 식구들 하고 뭐 딴 성전 지도자를 싫어하면 여러분은 그 사람들하고 경쟁할 수 있죠. 성전을 만들고 그 성전에서 3대 왕권 모시고 같이 식구들도 돌봐주고, 그럼 여러분 진짜로 잘 지도할 수 있으면 여러분은 승리하게 되고 그쪽 부정부패 성전들이 망하잖아요. 그런 자유와 책임 주잖아요. 3대 왕권은. 예? 중앙조직처럼 안 하잖아요. 세계에서 <clears throat> 천사장들이 예? 정부의 정부. <clears throat> 자, 교회들에서 천사장을 영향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시죠. 그렇죠. 자기 교회를 정부처럼 만들려고. 근데 사실은 정부처럼 만들 수는 없어요, 사실. 왜냐면 억지로 시민들의 세금 뭐 총기로 위협하면서 훔쳐갈 수 없으니까. 강제로 뭔가 할 수 없어요, 교회가. 천사장의 영을 받을 수는 있죠, 사람이. 이런 아버님 배신한 놈들이 천사장의 영이 들어갔죠. <laughs> 그치? 어? 근데 사실은 그 놈들이 천사장 정부 안에 일하는 것은 아니죠. 천사장 사탄이가 들어갔죠.
아벨권에서 사탄에도 들어갈 수는 있죠. 그런 사람들 항상 조심해야죠. 하고 그런 사람들 망하게 하는 법은 뭐냐면 자기가 식구들이 그것을 보게 되면서 식구들이 자기 성전을 만들고 자기 성전에서 투명하게 운영하는 거. 투명하게. 서로서로 욕할 거면은 그러면은 투명하게 해요. 투명하게. 어? 이상열 회장 조직 욕할 거면은 그럼 너 조직에서 투명하게 헌금 내용도 다 보여주시고 그런다. 어? 식구들한테 헌금 보고 매달마다 해요. 뭐 이상열 회장 벌써 그렇게 하고. 하여튼 말는 천사장 위치는 정부요. 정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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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여러분은 아무리 딴 성전들 지도자들하고 딴 사람들 싫어해도 그 사람들이 천일국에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싫어하든 안 좋아, 좋아하든 싫든 상관없어. 여러분하고 상관없어. 아버님 배신하지 않고 3대 왕권을 보호하고 같이 아버님 권한권 안에 있으니까 천국에 들어가요. 완벽하지 않아도. 뭐 여러분도 완벽하지 않잖아요. 예? 여러분도 수천죄 있잖아. 예? 그렇죠? <clears throat> 그 말은 천일국에 들어갔으니까 그 사람들 싫어하는 사람들마다 천사장 크는 거 아니에요. 바보 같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바보 같은 놈도 있어. 싫어하는 사람이랑 실체적으로 그 사람 안에 사탄이 들어가는지 그거 완전히 딴 얘기죠. 아버님의 권한권 있는 사람들 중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같이 일 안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 말은 그 사람이 그 사람 안에 사탄이 들어갔다는 얘기 아니에요. 사탄이 들어가면은 아버님 배신하지. 한씨 어머니 같은 사기 이단 진창 내용하지. 그러면 사탄이 들어가 증거 나오잖아. 에?
자기가 싫어하는, 자기가 성격이 잘 맞는 사람, 안 맞는 사람하고 사탄이가 들어가 이리 말할 수 없죠. 그거는 미친놈이죠. 그런 놈을 조심해야지. 그런 놈들. 여자이든 그런 년들, 그런 놈들, 그런 년들, 그런 놈들, 그런 바보들 조심해야지. 말세에서 판단력이 중요해요. 판단력. 그러니까 말씀을 계속 공부해야 돼요. 말세 판단력. 선과 악을 분리하시고. 여러분은 그 사람을 싫어하니까 그 사람이 100% 악이란 뜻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반대했는지, 아버님 권한권 반대했는지, 3대 왕권 반대했는지, 천일교 헌법 반대했는지, 그것을 보면서 이 사람이 악이라고 볼 수 있죠. 판단력. 여기 예레미야서에서 뭘 나와요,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지혜 주신다. 여기 지혜. <clears throat> 뭐야? 12절에서 지구를 권능과 지구를 지혜로 만드셨다. 이거 나오잖아요. 이렇게 12절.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요. 여러분 아무리 딴 성전 식구들 아니면 지도자 싫어도 가정사기 연합 놈들 봐요. 그 놈들보다 1000배 더 낫잖아. 그 놈들 아버님 버렸잖아, 쓰레기로. 에? 그 말은 모든 사람들이 한국 성전 아래서 다 일해야 되는 그런 얘기도 아니잖아요. 우리는 여러분한테 자유와 책임 주잖아요. 3대 왕권이. 진짜로 한국 성전하고 일할 수 없으면 뭐 일본 성전 뭐 일할 수 없으면 그럼 너 성전을 만드주잖아. 그러면서 얼마나 잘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서 일하든지 일하는 거, 어떻게 투명 관리 잘하는지, 지도력이 어떤 수준인지, 식구들 어떻게 함께 가는지 이거 다 나와요. 여러분은 책임을 맡게 됩니다. 뒤에서 앉고 바보처럼 그냥 욕하는 거 쉽지. 가장 사기한 놈들처럼. 진짜로 그렇게 많은 문제 여러분 나가서 뭐 해봐. 식구들한테 더 많은 선택권 줘요. 너가 그렇게 잘하시면 너가 해봐. 식구들한테 더 많은 선택을 줘요.
자유와 책임. 어떻게 이런 어리석인 바보 같은 애기들 같은 놀이터 싸움들이네. 바보들처럼. 이거는 어른들 하는 행동 아니에요. 성전을 잘 운영하면은 이상열 회장이 그 성전 여러분 성전 뭐 저 잘하시다고 하면은 그거 해봐라고. 그러면 그것을 해보고 진짜 잘하면은 그럼 이상열 회장이 여러분 만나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딴 나라 대통령 만나는 것처럼 행동할 거야. 여러분 어떻게 지배할 거야? 여러분 아주 좋은 성전 팀도 만들고 식구들 잘 돌봐주고 섭리를 잘 통치하면 그럼 누구가 욕하겠어? 자유와 책임. 그러면 딴 팀들하고 딴 성전들하고 네고하고 계획서 만들고 어떤 성전 같이 일하고 어떤 성전 같이 안 일하고 맞는 것을 맞을 수 있는 것을 같이 하면 돼. 합창할 수 있는 거. 아니 좀 어른들처럼 행동하면 되잖아요. 에? 여러분은 너무나 이런 멍청한 천사장 들어갔던 이 사기놈들 아래서 훈련 받았으니까 이 뭐야 곽씨들과 양씨들과 이 멍청한 한씨 어머니와 이런 사기놈들 박씨들 이런 놈들 아래서 훈련만 받아가지고 완전히 유치원 학생들처럼 완전 여러분한테 책임이 뭔지 안 가르쳐줬잖아요. 그렇게 딴 사람을 씹어먹고 그렇게 넌 잘할 수 있으면 너 해봐 이씨. 에? 애기처럼 계속 바보 무슨 인터넷 욕한 멍청한 사기놈처럼 계속 욕하는 거 아니에요. 너 뭐 해봐. 그렇게 식구들을 뭐 못되게 한다고 욕만 하면서 너가 잘해봐. 그럼 너가 한 성전 열고 이대왕님이 너한테 완전 자유 주잖아. 자유와 책임. 너가 더 잘해서 해보라고. 너가 더 좋은 찐빵 만들면 더 좋은 찐빵 집을 열라고. <laughs> 너는 더 좋은 맛있는 떡볶이 만들라고. 왜? 고객은 이겨 그럼. 어? 고객은 선택권이 더 많이 생기니까. 이게 기본적인 내용을 3년, 5년, 7년 동안 듣는데 이거 머리 안 들어가면이. 둔한 진짜 멍청이들이 진짜 어쩔 때. 여러분 바보하지 맙시다. 에?